챔피언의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챔피언을 사전 예약하세요. PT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충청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대학생 스포츠 대회 유니버시아드가 개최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어떤 것인지조차 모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 중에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의 포스터는 과연 뭘까요? 착한 사람 눈에는 보일까요? <laughs> 아니겠죠. 어렵다는 겁니다. 이처럼 모든 대회에서 비슷한 방식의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스포츠 팬들은 잘 알까 싶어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들도 구분되지 않는다고 말했고 비슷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회만의 특색을 담은 홍보로 사람들이 경기를 봐야 할 이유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김우진 선수가 유니버시아드 선수에서 세계의 챔피언이 되었듯 유니버시아드의 가장 큰 매력은 미래의 챔피언을 먼저 만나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매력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다음과 같은 인사이트를 주목했습니다. 우선 사람들은 먼저 아는 것, 그리고 먼저 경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천이 월드컵의 뜨거운 열, 열기를 회상하면서 좋아하는 그런 이천이 월드컵 세대부터 유명 아이돌의 데뷔 팬, 유튜버의 초기 구독자까지 사람들은 먼저 알고 먼저 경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사전 예약입니다. 사실 여기 KOSAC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아까 몇몇 분이 보이던, 보이던데 KOSAC도 몇, 몇 가지 혜택을 주는 얼리 버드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이처럼 사전 예약은 대중들에게 가장 익숙하면서도 매력적인 소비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사전 예약과 충청 유니버시아드의 미래 챔피언을 먼저 만날 수 있다는 점을 연결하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연결이 잘 되면 좋을 텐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낯선 것을 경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충청 유니버시아드 그리고 유니버시아드와 대중을 이어줄 징검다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균형 이론을 적용해서 스포츠 스타들을 앞선에 배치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스포츠 스타의 친숙한 이미지가 낯선 유니버시아드와 합쳐져서 유니버시아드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할 컨셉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의 챔피언을 사전 예약하세요.
먼저 유니버시아드의 핵심 가치를 설명했습니다. 유니버시아드, 우리 유명 스포츠 스타들이 모두 유니버시아드를 거쳐갔습니다. 이처럼 챔피언의 첫 무대인 유니버시아드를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놓치면 안 된다라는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이렇게 유명 스포츠 스타들이 많이 탄생했는데 너 그리고 세 번이나 벌써 열렸는데 이거 다 놓쳤는데 이번에도 놓칠 거야 라는 문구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번에는 봐야겠다 라는 심리가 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챔피언을 사전 예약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오 개 광고에 띄우면서 이제 챔피언을 볼 기회가, 당신이 챔피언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현실로 다가왔음을 전달했습니다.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인지. 사람들이 몰랐던 유니버시아드를 알게 됩니다. 두 번째, 태도. 그냥 알고 있던 대회에서 내가 아는 스포츠 스타들이 나온 긍정적인 대회, 좋은 대회로 태도를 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을 유도합니다. 이번에는 가야겠다라는 감정이 들게 합니다. 이처럼 저희의 영상은 태도를 변화하고 행동을 유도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영상은 유니버시아드 자체를 광고합니다. 여러분도 광고에 관심 있으시니까 KOSAC에 오셨잖아요. 맞죠? 어, 경품에 관심 있어서 오셨나요? <laughs> 아니죠. 이것처럼 유니버시아드 자체에 관심을 가져야 충청 유니버시아드를 더 관심 있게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니버시아드 자체를 홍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사전 예약이라는 컨셉은 다양한 마케팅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진에서 보이듯이 온라인 사전 예약 할인과 같은 혜택 등으로 결합한다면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위대한 기회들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놓쳐버린다. 미래 챔피언을 만날 흔치 않은 기회 유니버시아드, 저희가 그것을 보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